안녕하세요, 조씨입니다. 오늘은 백삼십사 층의 백삼십사라는 숫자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아주 오래전 문명이 없던 고대에 자하드와 열두 명의 동료가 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백삼십사 층의 관리자들에게 탑의 지배권을 인정받게 되죠. 하지만 돌연 자하드는 백삼십사 층 이후로 탑을 오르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며 백삼십사 층에 자신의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백삼십사 층에 백삼십사라는 숫자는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된 걸까요? 이 백삼십사라는 숫자에 어떠한 의미가 숨겨져 있지는 않은 걸까요? 자, 그래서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백삼십사라는 숫자를 일과 삼, 사로 나눠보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무언가 감이 오지 않으신가요? 네, 저도 안 옵니다. 그래서 다른 떡밥이 있지는 않을까 이곳저곳을 찾아보게 되었죠. 그리고 결정적인 떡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천십 년 신의탑 카페에는 일 년은 십이 개월인데 십삼월의 무기는 왜 십삼월인가 라는 질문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작가님은 무언가 떡밥을 남기게 됩니다. 자하드의 고향에서는 십삼월이 쓰였으며 이것을 그대로 가져와 탑에서도 십삼월을 쓰는 것이다. 그리고 십삼월의 또 다른 이유는 공개되어 있는 탑의 층수를 세어보면 답이 나올 것이다. 저희가 주목할 부분은 뒤에서 언급한 공개되어 있는 탑의 층수를 세어보라는 것입니다. 현재 공개된 탑의 층수는 최하층인 일 층부터 최상층인 백삼십사 층까지 모두 백삼십사 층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에 십삼월을 대입해본다면 십삼이라는 숫자가 공통점으로 나타나죠. 중요한 점은 본래 십삼월의 무기는 자하드와 열두 명의 동료가 나눠 가지기로 한 백삼십오 층의 열쇠 조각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백삼십사 층의 십삼의 의미는 백삼십오 층으로 가는 열쇠 조각의 개수를 의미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뒤에 숫자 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의탑 이 부 이백이십구 화를 보면 자하드는 열쇠의 반쪽을 아슐 에드와루라는 뛰어난 대장장이에게 맡겨 십삼월의 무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쇠의 반쪽은 홍등가의 왕자 반지 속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종합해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백삼십사 층의 의미는 열세 개의 십삼월의 무기와 네 개의 홍등가 왕자의 반지로, 즉 백삼십오 층으로 가는 열쇠의 개수를 의미하며 이 말은 홍등가의 왕자가 네 명이라는 말과 상통하게 됩니다. 제 예측이 맞다면 앞으로 자왕남 카라카 말고도 두 명의 홍등가 왕자가 더 등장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또 다른 홍등가의 왕자는 이미 언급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부 이백이십구 화를 보면 라엘은 홍등가의 반지를 보며 이 반지를 가진 사람을 한 명 더 알고 있다는 말을 합니다.
물론 이 사람이 카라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후 이백삼십삼 화의 카라카의 대사를 보면 라엘이라는 자도 거기 있는가 라고 나옵니다. 이 대사는 마치 카라카와 라엘이 전혀 일면식이 없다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과연 라엘이 일면식도 없었던 카라카에게 홍등가의 반지가 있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어쩌면 또 다른 왕자는 이미 라엘과 밤 주변에 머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진은 누구로 보이십니까? 자하드로 보이십니까? 이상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